개구쟁이 지혜 쑥쑥 명작동화 인어공주. 옛날 깊은 바닷속에 예쁜 인어공주들이 살았어요. 바다 위 세상이 보고 싶어. 막내 인어공주는 말했어요. 18살이 되어야 바다 위 세상을 구경할 수 있어. 언니들이 막내 인어공주에게 말해주었어요. 드디어 막내 인어공주의 18번째 생일이 되었어요. 인어공주는 바다 위로 올라가 보았어요. 바다 위에는 돛단배가 하나 떠 있었어요. 가까이 가보니 멋진 왕자님이 배 안에 있었어요. 막내 인어공주의 가슴은 두근두근 뛰었어요. 그때 갑자기 왕자님을 태운 배가 파도에 휩쓸리기 시작했어요. 풍덩! 왕자님이 물속으로 빠지고 말았어요. 막내 인어공주는 얼른 왕자님을 구해 모래밭에 눕혔어요. 마침 그곳에 이웃나라 공주님이 산책을 나와 있었어요. 어머나, 사람이 쓰러져 있네? 그 순간 왕자가 눈을 번쩍 떴어요. 아가씨가 저를 구해주셨군요. 왕자님을 사랑하게 된 인어공주는 마녀를 찾아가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했어요. 사람이 되는 대신 말을 할 수가 없단다. 그래도 인어공주는 마녀에게 목소리를 주고 사람이 되기로 했어요. 인어공주는 마녀가 건네준 약을 마시자 그만 정신을 잃고 쓰러졌어요. 잠시 후 인어공주는 사람으로 변했어요. 그때 바닷가에 나온 왕자님은 쓰러져 있는 인어공주를 발견하고 궁궐로 데려왔어요. 인어공주는 왕자님에게 저와 결혼해주세요 라고 말하고 싶었어요. 하지만 목소리가 나오지 않았어요. 왕자님은 이웃나라 공주가 자신을 구한 줄 알고 이웃나라 공주와 결혼을 하기로 했어요. 이 사실을 안 인어공주는 아무런 말도 할 수 없어 울기만 했어요.
인어공주는 바닷가에 나와 울고 있었어요. 그때 언니 인어공주들이 찾아왔어요. 이 칼로 왕자님을 찌르지 않으면 너는 물거품이 될 거야. 왕자님의 결혼식 날 아침이 되었어요. 왕자님을 찌를 수는 없어. 인어공주는 언니들이 준 칼을 바닷물 속에 던졌어요. 그리고 인어공주는 방울방울 물거품이 되어 사라지고 말았답니다.